데이터를 입력했습니다. 이 데이터에 테두리와 배경색을 넣어서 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다듬어 보겠습니다. 연도 범위 지정한 다음 가운데 정렬, 그리고 병합하기 합니다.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그 다음 24년도 마찬가지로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그 다음에 월 가운데 정렬 해줍니다. 연령대별도 가운데 정렬 해주고요. 그 다음 전체적으로 너비, 열의 너비를 H와 I 사이에 커서를 놓고 넓혀줍니다. 약간 넓혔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대각선을 입력할 셀입니다. 합치기 합니다. 셀 합치기 해줬고요. 전체적으로 범위 지정한 다음 테두리 모두 적용 클릭합니다. 그럼 일단 간단한 표가 완성이 되었는데요. 여기다가 좀 다듬어 보겠습니다. 행의 높이도 키워줍니다. 조금 크게. 그리고 숫자가 있습니다. 이 숫자를 가운데 정렬하겠습니다. 여기 보면 정수가 있는데요. 10, 10.0, 3, 3.0이 돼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자릿수 늘림, 소수점 한 자리까지만 늘림합니다. 그리고 가운데 정렬. 보기 좋게 숫자를 가운데 정렬했습니다. 계산할 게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해줘도 됩니다. 그럼 대각선 셀에 입력을 합니다. 연령대 입력하고 엔터 치지 말고 Alt 누른 상태에서 엔터를 치면 셀 하나에 두 줄이 입력됩니다. 기간, 그리고 기간 앞에 더블 클릭해서 커서가 깜빡거리면 스페이스바로 띄어쓰기 합니다. 뒤로 미루는 거죠. 그런 다음 밖에다 클릭했다가 다시 셀을 클릭하고 테두리에서 대각선을 찾습니다. 대각선이 없죠? 다른 테두리 맨 아래 여기서 이 부분 미리 보기 이 부분에서 선은 놔두고 왼쪽 아래 부분 대각선이 되었죠? 설정해주면 됩니다.
글씨 크기를 조금 작게 축소합니다. 크게 하면 삐져나오니까요. 작게 하고 마찬가지로 기간 앞에 커서를 놓고 뒤로 밀어줍니다. 연령대도 앞에 커서를 놓고 밀어줬습니다. 그런 다음 전체적으로 바깥 테두리 선을 굵은 선으로 만들어줍니다. 그 다음 제목 부분 아래 부분에 이중 선으로 그려줍니다. 이 부분이죠. 그 다음 이 부분 오른쪽에 이중 선으로 표시해 보겠습니다. 그런데 오른쪽 이중선이 없네요. 다른 테두리 눌러주면 여기서 이중선으로 바꿔주고 오른쪽 부분 클릭합니다. 그리고 설정해주면 오른쪽 부분이 이중선이 됩니다. 그리고 이 부분 범위 지정한 다음 배경색 페인트통이죠. 원하는 색으로 지정해 줍니다. 파란색을 해줬고요. 이 부분 연령대 부분 노란색으로 지정해 줍니다. 그럼 표가 완성이 되었는데요. 테두리로 표를 만들고 배경색을 넣었습니다. 제목 범위 지정합니다. H열까지 마찬가지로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했습니다. 행의 높이를 좀 키워줬습니다. 그리고 글씨 크기 조금 키워줍니다. 범위 설정 해줘도 되고 안 해줘도 됩니다. 근데 범위 설정 했습니다. 약간 키웠습니다. 그리고 배경색 넣어보죠. 페인트 통에 가서 좀 진한 파란색으로 하고 반대 색으로 글씨는 흰색으로 지정했습니다. 굵게 합니다. 글꼴도 바꿔보겠습니다. 새굴림으로. 그럼 전체적으로 표 제목과 표가 만들어졌는데요. 여기서 저장을 합니다. 저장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저장을 눌러주면 이 내용이 완전 저장이 되는 것이고요. 오른쪽에 화살표 눌러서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게 되면 원본은 있는 상태에서 완성본만 따로 입력을 하는 것입니다. 파일명을 다르게 입력합니다. 그럼 실행을 해보죠. 폴더에서 원본 더블 클릭합니다. 원본은 데이터만 입력한 상태죠. 그리고 완성본 더블 클릭하면 지금 완성한 테두리로 만든 표가 실행이 됩니다. 테두리와 배경색을 넣은 표를 만들어 봤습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